이게 정상이거든요.
우와.
이거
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지금 이곳은요, 인천 청라에 위치하고 있는 한 매니아분의 사육방인데요. 사실 이제 카톡으로 직접 방문을 해달라고 먼저 연락을 해주셔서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까요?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퍙샵으로 활동하고 있는 최준민이라고 합니다.
퍙샵님 같은 경우에 지금 보니까 동물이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동물 혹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키운 지는 7년 정도 됐고요. 아직까지 취미라고 우기는 중입니다.
대박.
<laughs>
근데 정말 제가 놀랐던 게 거대한 늑대 거북이들을 사육하시고 번식 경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늑대거북이도 번식했었어요.
그거 혹시 지금 볼 수 있을까요?
아, 바로 보시죠.
와, 이제 이런 식으로 대야에다 키우시는구나.
짠! 얘는 플로리다를 번식을 했었는데, 자, 여기
와, <laughs> 미쳤다. 와, 대박.
얘가 살이 진짜 지금 포동포동하게 올랐거든요.
지금 성체죠? 다 자란 늑대 거북이.
네, 근데 얘는 좀 작은 편이에요, 많이.
아, 늑대 거북이도 근데 좀 종류가 있잖아요.
귀여운. 그쵸.
이게 뭐 어떤 늑대?
플로리다 늑대거북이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common이랑은 하이 브리딩이 많이 돼가지고 막 엄청 깐지나는 그런 정석의 플로리다라고 보기는 조금 애매하죠.
와, 근데 너무 순하네. 오, 입 벌린다. 야, 얘네가 사실 되게 사납기로 유명한 친구들이잖아요.
그쵸. 얘는 나름 순한 편이에요.
그러네요. 이 정도면 원래 막 목 빼가지고 물라 그러고 그러는데.
예, 이 정도면은 그쵸. 좀 싸나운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상이거든요.
우와, 우와, 와, 저 쏘는 거 봐.
이게 정상이거든요.
아, 걔는 저 만들기 힘들겠다.
예, 이게 정상이거든요.
괜찮아요? 우와, 대박이다. 얘가 수컷인가요?
네, 얘도 수컷인데 얘는 아직 다 안 자랐습니다. 애기 수컷 보세요.
아.
벌써부터 저한테 막 물라고 막.
<laughs> 아니, 그러면은 저 친구가 암컷이고 얘가 수컷이고. 우와,
네.
대박.
<laughs>
와, 이게 근데 함부로 못 다루겠다. 못 다루는 사람들은.
그쵸. 한 번 겁을 먹으면 안 됩니다. 딱 이제 남자답게 딱.
<laughs> 아, 얘네 같은 경우에 그 실제로 조금 좀 무서워 보이기도 하는데 그 악어 거북이는 유해종이 됐잖아요.
<laughs> 네. 네, 이제 악어 거북이는 얘네는 제가 봤을 때 얘네도 얼마 안 남은 것 같긴 한데, 아니, 아직까지는 유해종 지정은 안 됐어요.
얘네는 괜찮은 건가요? 아, 아직까지는 이제 유해종으로 지정은 안 됐고. 와, 우와, 진짜 엄청 쏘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건데, 와, 물렸을 때 이제 턱힘이 세가지고. 와, 아니 근데 저는 이 친구들의 번식을 실제로 한 거는 본 적이 없거든요. 와, 어떻게 번식도 할 수 있게 되셨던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번식할 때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수컷이 암컷을 자꾸 죽여요. 그러니까 너무 격렬하게 막 목을 물고 다리를 물고 막 하다 보니까 암컷을 많이 죽이는데, 그것만 조심을 해주시면은 사실 산란 받고 부화까지는 정말 간단하고 쉽거든요. 한국에서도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성공을 하셨고, 수컷이 암컷을 물려고 할 때 그 수컷을 떼어내실 줄 아시는 분이라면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와, 근데 지금 보니까 거북이를 좋아하시나 봐요. 옆에도 거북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네. 여기는 일단은 이제 아마존 노랑점 거북이라고 해서 이 노란 헤드가 조금 인상적인 친구들인데,
와, 너무 예쁘다. 아, 얘네 좀 귀한 친구들 아니에요?
나름 귀하다면 귀한데 지금은 조금 흔해진 추세죠, 요즘에는.
아, 그렇구나.
예, 예전만큼은 아닙니다. 제가 좀.
근데 저는 일반 그 파충류 샵에서는 못 봤던 거북이들인 것 같아요.
아, 그쵸. 일반 파충류 샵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노랑점은.
와, 얘는 뭐예요, 얘?
얘네들은 이제 Africa mud turtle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국내 유통되는 수상거북이 중에는 아마 제일 흔하고 제일 저렴한 친구들이 아닌가 싶은데, 예, 많이 흔해요.
우와. 아, 그래요, 얘네가? 와, 이 친구 Gulf Coast인가요?
네, box turtle입니다. Box turtle 많이 키우는데 지금 집에 다 갖다 놓고 사육방에는 2마리 정도 있는데,
아, 그랬구나. 야, 지금 이쪽에는 수생거북이들이 또 많이 있는데, 와, 얘네 terrapin 아니에요, 설마?
네네, 이거 concentric terrapin이라고 부르시는 어떻게 보면 캐롤라이나의 morph격인 terrapin인데요. 네.
오래간만에 봤다. terrapin이 진짜 그 물강아지라고 막 사람들이 손대면은 따라오고 다루기도 너무 쉽고, 그리고 이제 이쁜 외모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있는 종인데, 얘네가 그 미국에서 제가 듣기로는 반출을 금지해가지고 귀해졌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하도 식용으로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예, 미군 부대에서는 항상 terrapin으로 만든 스프가 있었다고 해요.
아, 식용으로요? 와, 그랬구나.
예.
아, 그래서 그 현지에서 개체수가 줄어서.
네. 반출을 막은 케이스죠.
근데 지금 보니까 베이비들이 너무 많은데요?
아, 맞아요. 얘네들은 이제 Northern Carolina terrapin baby인데요.
네.
얘네들은 이제 한국에서 번식된 친구들.
아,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번식이 되고 있구나.
예, 생각보다 한국에서 terrapin breeder분들도 많이 계세요.
아, 와, 너무 귀엽다.
예.
진짜 예쁘네요.
네.
<laughs> 계속 보고 막 달려요, 얘네가.
맞아요.
아, 근데 이게 한가운데 이 팩맨 풀장이 있어요.
예.
아니, 이거는 번식하시는 분들이 쓰는 건데?
아, 평면 번식을 딱 한 번 성공을 해봤습니다, 제가.
아, 하셨어요, 실제로?
예, 했었는데 최근엔 잘 안 되네요.
와, 네. 아, <laughs> 와, 그래도 이미 지금 보니까 성체를 많이 데리고 계시고, 와.
<laughs> 예. 이런 노라인격 애들도 좀 많이 모았고 하는데.
와, 이번엔 지금 이쪽에 한쪽에는 포맥스 사육장. 와, 지금 파충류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자, 그러면은 여기 일단은 white throat monitor.
오, 뭐야?
아야. 얘가 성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예, 아이 뭐 애교입니다, 이 정도는.
어메, 어메, 어메. 괜찮아요?
예, 이렇게 막 화를 내요.
<laughs>
귀엽습니다. 이리. 그렇지. 아유, 착해.
오, 진짜. 오.
예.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제 Northern blue tongue skink. Blue tongue skink들 성체를 좀 많이 모았는데, 예, 이 친구는 northern입니다.
아. 아. 크기가 꽤 일반 블루통보다 큰 것 같아요.
그쵸. 보시면은, 예, 로컬 중에는 메라우케랑 northern이 제일 크거든요.
오. 아, 그렇구나.
호주 로컬 중에는 northern이 제일 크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 이제 albino pink belly.
에? 알비노가 있어요?
네네, pink belly albino는 사실 국내에 좀 많이 들어와 있기도 하고, 저는 좀 많아가지고 예.
우와. 우와, 대박. Pink belly turtle도 이쁜 아이들인데 알비노 너무 이쁘다.
네네. 그쵸.
아, 대박.
이 배가 진짜 완전 분홍분홍해요.
우와.
일반 pink belly turtle 성체.
아, 이게 일반, 와, 아, 배가 진짜 이렇게 붉구나.
예. 얘는 좀 많이 붉은 편이에요.
원래 일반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알비노가 되면 이렇게 노랗게.
네, 알비노가 들어가면 그렇게.
너무 이쁘네요.
그쵸, 알비노 들어가면.
대박이다. 지금 보니까 퍙샵님 머리도 알비노네.
<laughs> 아, 제가 알비노 좀 좋아합니다.
우와, 얘 누구예요?
예.
뭐예요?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거 알비노 노랑점 베이비예요.
아까 저 아마존 저거요?
네, 제 친구가 알비노가 들어가면 이렇게 됩니다.
와, 대박. 거북이가 그럼 거의 뭐 모든 거북이들이 알비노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가능성은 무한하다고 봐야 되는데 거북이마다 확률은 조금씩 다르다고 느껴요, 저는.
와, 오, 근데 얘 노란 점은 또 그대로 있네.
그쵸. 이게 완전 매력 포인트예요.
근데 이제 굉장히 이렇게까지 큰 공간, 많은 동물들을 혼자서 관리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네요.
하도 어렸을 때부터 했어서 뭐 다른 취미도 없고,
와. 아, 원래 예전부터 그럼 동물을 좋아하셨어요?
예, 그냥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지금 레게들도 이렇게 있고요.
네, 레게랑 뱀들 좀 있습니다. 이제 사실은 집에 underbellied Rex라로 볼들을 관리 중인데,
와, 아니 그러면 여기 말고 되게 또 있는 거예요, 동물들이?
예, 집에 한 이 정도 더 있어서 감당이 안 돼서 나온 거거든요.
대박이다 진짜.
예.
와, 와, 이 친구 설마 hognoose인가요?
<laughs> 네네, 제가 또 기르고 있는 친구인데 배는 또 까만색이에요.
우와.
혹은 돼지코뱀.
아, 맞아 맞아. 이게 코가 돼지 모양이라 hognose고요.
예, Ackie monitor라는 친구들인데 이제 아마 한국에 있는 애키 중에는 얘네가 제일 예쁘지 않나.
오, 대박. 아,
색이 아마 그냥 보셨던 애키들이랑은 다를 거예요.
레드인가요?
예, red 애키들이고 지금 산란하느라 발색이 많이 빠졌어요.
와,
흙도 뒤집어 썼고.
와, 오, 이쁘다.
근데 그게 이 정도라. 얘는 그 Saint Martin giant gecko라고 해가지고 제가 원래 파산에서 그냥 한 마리 데려왔어요. 길러보고 싶어서.
우와, 뭐야 이거?
크레 같기도 하고.
오, 부추류네.
예, 부치류예요. 예,
아니 이게 자이언트면은 그럼 크게 자라는 거예요?
예, 꽤 크게 자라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오, 반가워. 그래. 야, 반갑다 나도. 와, 지금 우리 퍙샵님 같은 경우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 보면 이 동물들 또 볼 수 있는 거죠?
네. 아, 네네. 열심히 한번 올려보고 있습니다.
와, 이제 많이 많이 찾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이거 이제 부족한 사육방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준호주도님 너무 재밌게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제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